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적성고사와 고른기회 특별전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적성고사 전형에 대해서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적성전형은 미니 수능 형태로 치러지는 적성고사의 영향이 학벌에 매우 크게 미치는 전형인데요. 대부분 수도권에서 실시를 하고 있습니다. 수도권 이외 지역으로는 고려대 세종과 홍익대 세종이 운영되고 있습니다. 전형 일정은 크게 수능 이전과 수능 이후로 나눠지게 되고요. 9월 29일 날 서경대를 시작으로 여러 대학들이 시험을 보게 됩니다. 수원대가 계열별로 시험 날짜가 다르다는 거 확인하시고요. 수능 이후에 한국산업기술대부터 시작해서 한신대까지 시험이 있는데요. 수능 이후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수능 성적에 따라서 경쟁률이 좀 달라질 수 있다는 거 확인하시면 좋겠습니다. 전체적으로 인원, 전형 방법, 수능 최저 기준 등을 표를 통해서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천대 같은 경우는 1,015명, 전형 방법으로는 학생부 60과 적성 40 이렇게 됩니다. 학생부 60과 적성 40은 거의 모든 대학에서 똑같이 운영이 되고 있고요. 수원대만 다른 기준을 갖고 가고 있습니다. 고려대 세종 캠퍼스 같은 경우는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학과별로 수학 가형을 지정해 놓은 학과도 있기 때문에 좀 조심해서 지원을 해야 될 것 같고요. 홍익대 세종 캠퍼스 역시 적성으로 학생들을 선발하고 있는데요. 최저 기준이 운영되고 있다는 거 확인하시고요. 자연계열은 수학과입니다. 대학별로 전형 특징 및 대비 전략을 좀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천대 같은 경우는 국어, 수학, 영어 시험을 봅니다. 그리고 계열별로 문항당 점수가 다릅니다. 인문계열 같은 경우는 국어가 4점이고요. 수학이 3점입니다. 영어는 3점이고요. 자연계열 같은 경우는 국어가 3점, 수학이 4점, 그리고 영어가 3점이기 때문에 자기가 공부했던 계열이 아니라 지원하고자 하는 계열이 어느 쪽이냐, 그리고 내가 국어가 유리한지 수학을 잘하는지에 따라서 요 계열을 좀 선택하는 것도 입시 전략 중에 한 가지겠습니다. 고려대 세종 캠퍼스 같은 경우도 계열별로 시험 문제가 다릅니다. 인문계열은 국어하고 영어를 보고요. 자연계열은 수학하고 영어를 봅니다. 최저 기준도 있고요. 시험 시간이 80분입니다. 문제는 40문항인데요. 시험 시간이 80분이라는 건 문제가 좀 어렵다는 얘기가 해당이 되겠습니다. 삼육대 같은 경우는 계열별 문항당 점수가 다르다는 거 확인하시고요. 국어랑 수학 시험을 보고 있습니다. 서경대 역시 언어와 수리 시험을 보고 있습니다. 수원대 같은 경우는 국어하고 수학 시험을 보고 있고요. 계열별로 문항당 점수가 다릅니다.
영어가 포함되는 을지대 같은 경우는 국어, 수학, 영어 시험을 보고 있고요. 수학에서 단답형 문제가 출제가 됩니다. 그래서 정확한 답을 찾아내야만 합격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 확인하시고요. 국어, 수학을 보고 있는 평택대, EBS 수능 연계 교재를 많이 활용한다라고 공지를 하고 있습니다. 한국산업기술대 국어하고 수학을 보는데요. 계열별 문항당 점수가 다르다라는 거 확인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한성대 같은 경우는 국어하고 수학을 보는데요. 계열별로 문항당 점수가 다릅니다. 그리고 영어하고 수학을 보는 홍익대 세종캠퍼스, 여기서는 이제 수학이 계열별로 구분해서 출제되고 있다는 거 확인하시면 좋겠습니다. 적성고사 대비 과정에서 가장 먼저 수험생들이 참고로 해야 되는 것은 대학별 기출문제입니다. 대학별 기출문제는 당연히 학교 홈페이지 확인하시면 문제를 확인하실 수 있을 거고요. 특히 선행학습 영향평가 보고서를 통해서 문제를 꼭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EBS 수능 교재에서도 연계되는 문제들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요. EBS 교재를 공부하는 것도 한 가지 방법이겠습니다. 국어 같은 경우는 지문이 짧고 보기가 제시되지 않는 문제들이 출제되기도 하고요. 문학이나 문법의 기본 지식을 묻는 경우도 종종 있습니다. 수학 같은 경우는 수능처럼 여러 단원의 내용이 섞여 있는 문제들보다는요, 단원별로 문제가 출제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고려해서 공부를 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네, 이번에는 고른기회 특별 전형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제가 오늘 좀 구체적으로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 것은 기초생활수급자 전형하고요. 그리고 기초생활수급자 및 차상위 계층 자녀를 뽑는 대학을 중심으로 설명을 좀 드리고자 합니다. 기초생활수급자 뽑는 대학은요, 주로 연세대학교하고요, 연세대학교 미래캠퍼스에서 종합전형으로 학생들을 모집하고 있습니다. 연세대의 경우에 이제 전형 명칭이 연세 한마음 학생 전형이고요. 연세대 미래캠퍼스 같은 경우에는 1단계에서 서류 100으로 보고요. 서류 70 그리고 면접 30으로 학생들을 선발하게 됩니다. 특별히 의예과 같은 경우에는 국수가, 과원, 과투 4개 과목 중에서 3개 과목 등급합이 4이기 때문에요. 또 영어는 2등급입니다. 그래서 이 최저학력 기준을 충족시키게 된다면 우리 학생들 연세대 미래 캠퍼스 의예과에도 합격할 수 있다는 거 명심해서 보시기 바랍니다. 다음은요, 기초생활수급자 및 차상위 계층 전형으로 우리 학생들 뽑는 대학들을 좀 살펴보았습니다. 특별히 우리 학생들 선호하는 대학 중에서요, 이제 서울시립대학교를 보겠습니다. 학생부 교과 100으로 이제 학생들을 선발하게 되는데요. 최저학력 기준이 인문계 같은 경우에는 국어, 수가나 영어, 사과탐 중에서 3개 영역 3등급 이내여야 되고요. 자연계 같은 경우도 국수가, 영, 과탐 한 과목 중에서 3개 영역 3등급 이내를 충족시켜야 됩니다. 생각보다 이 최저학력 기준을 맞추는 학생들이 적다고 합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맞추게 되면 이 전형으로 지원하는 것이 우리 학생들에게 상당히 유리할 것 같고요.
그리고 이화여대 같은 경우에도요, 서류 100으로 학생들을 모집합니다. 인문계 3개 영역 등급합이 6이고요. 자연계는 3개 영역 등급합이 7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학생들 마찬가지로 최저학력 기준을 맞추고 또 서류가 좀 좋다라고 한다면 지원하게 되면 합격할 확률이 높아질 것 같습니다. 특별히 춘천교대 한번 보겠습니다. 11명의 학생들을 이 전형으로 모집하고 있고요. 서류 1단계에서 3배수로 모집합니다. 서류 40, 면접 60이고요. 마찬가지로 4개 영역 등급합 14를 충족시켜야만 합격할 수가 있습니다. 다음으로 최저학력 기준 미적용 대학을 보겠습니다. 서류와 학생부 교과, 학생부 100으로 뽑는 대학입니다. 상당히 우리 학생들이 선호하는 대학이 많기 때문에요. 꼼꼼하게 체크해서 보시면, 그리고 전년도 입학 자료를 보시면요, 많은 도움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으로 단계별 전형 대학을 좀 살펴보았습니다. 그 대표적인 대학들이 가천대, 고려대, 연세대, 서울시립대 등 여러 대학들이 좀 있습니다. 표를 참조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서울대를 좀 보시겠습니다. 기회균형 선발 1에서 우리 학생들을 모집하고 있는데요. 1단계에서 서류 100으로 2배수를 뽑습니다. 그리고 서류 70, 면접 30으로 2단계에서 우리 학생들 선별하고 있는데요. 미술음악대학에서는 작곡과 이론에서는 서류 2배수, 그리고 이제 실기를 보기 때문에요. 실기 점수가 반영된다는 것을 좀 살펴보시면 되겠고요. 음악대학 역시 서류 50, 면접 10, 실기 40이 2단계에서 반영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이제 보시면요. 학생부 서류 혹은 면접 대학이 있습니다. 이 대학들은 학생부와 면접 그리고 서류를 중심으로 학생을 모집하는 대학들입니다. 대부분 대학들이 기독교 대학이 굉장히 많이 있는 것으로 볼 때요. 면접 반영 비율이 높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교대 및 이공계 특별대학에 대해서 좀 살펴보겠습니다. 경인교대, 공주교대, 광주교대, 대구교대, 부산교대, 서울교대, 청주교대가 이 전형으로 학생들을 모집하고 있습니다. 대개 1단계를 2배수로 선별하고 있으나 광주교대 같은 경우에는요, 서류에서 1단계 3배수로 모집하고 있고요. 대개 이제 서류 1단계 성적에다가 이제 면접, 개별 면접이라든지 집단 면접을 실시하고 있기 때문에요. 내가 어느 면접에 강점이 있는지를 살펴보시고 지원한다면 상당히 좋은 결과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디지스트, 지스트, 카이스트, 포스텍, 유니스트 마찬가지로 서류 1단계에 선발을 하고요. 2단계에서 면접 100 혹은 서류 70, 면접 30으로 뽑고 있기 때문에요. 우리 학생들 꼼꼼하게 잘 지켜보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사회기여자 및 배려자 특별전형에서 살펴볼 텐데요.
대표적으로 이제 군인이라든지 경찰이라든지 소방공무원, 교도관, 집배원, 환경미화 공무원, 민주화 운동 관련자, 명예회복자 및 자녀 등등의 어떤 우리 자녀들을 대상으로 많은 혜택을 주고 있거든요. 우리 학생들 만약에 부모님께서 이런 전형에 있다면 좀 살펴보시고 미리미리 준비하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고요. 다자녀 3인 이상의 대학이 있고 다자녀 4인 이상의 대학이 있습니다. 다자녀 4인 이상 가구 보면요. 건국대, 건국대 글로벌 캠퍼스, 경희대, 명지대, 숙명여대가 있습니다. 우리 학생들 꼼꼼하게 살펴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아쉽지만 저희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짧은 시간 동안 최대한 많은 정보를 담아 전달하려고 노력했는데 잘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이 영상을 시청하는 학생들과 학부모님들께서 가끔은 응원 메시지를 주시더라고요.
네.
되게 감사했는데 어떻게 하면 좀 도움이 될까 많은 고민을 했었는데요. 저희들의 어떤 노력이 우리 많은 분들에게 도움이 됐으면 합니다. 선생님 어떠셨습니까?
말씀하신 것처럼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께 많은 걸 알려드리고자 노력을 했지만 사실은 저희가 많이 배운 것 같습니다.
예,
이렇게 저렇게 이 대학 저 대학 전형별로 준비하면서 많은 것들을 배워가는 그런 시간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이제 수능까지, 금년 입시까지 얼마 남지 않은 시간, 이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께 좋은 결과가 이어지기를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한번 해드릴까요?
좋습니다.
네.
하나, 화이팅!
네, 하나.